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행복에 관해서 좀 깊게 생각을 해볼까 해요. 여러분, 저는 굉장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덕분에도 그래요. 구독자 이제 사만 명, 이제 이 영상이 편집돼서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넘었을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 덕분에 행복하고 앞으로도 더 <laughs> 행복해지기 위해서 노력할 사람입니다. 네, 저는 충분히 이십 대부터 큰 행복을 느끼고 누릴 걸 누려왔는데 여러분도 더 많이 행복해지시면 좋겠어요. 행복을 위해서 많이들 바라곤 있지만 깊이 있게 이렇게 행복을 완전히 파악하고 그걸 쟁취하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안타깝게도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해드릴 것입니다. 행복의 반대말은 뭘까요? 불행, 슬픔 이런 걸 떠올리셨을 거예요. 과연 행복의 반대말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걸 좀 아셔야 돼요. 행복이라는 걸 계속 쭉 행복한 상태로 갈 수 없다는 거 아시죠? 행복한 상태에 있다가도 불행이 닥치거나 슬퍼지는 상황, 이런 걸 여러분이 좀 느껴보셨을 때 그 사이사이에 행복이 다가올 때 대비돼서 더 큰 어떤 감정 상태로 행복을 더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행복의 반대가 슬픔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굉장히 단순한 거고 사실 옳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어떤 양면성 같은 거예요. 동전의 양면. 좀 더 쉽게 비유해보면 사랑과 미움도 마찬가지예요. 드라마 제목 같은데 처음에는 보통 다 사랑을 해요. 연인들이 너무나 사랑을 해서 너무나 뭐 헤어지기도 싫고 그래서 이제 결혼도 합니다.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많지만 일부 또 사람들은 처음에는 너무 사랑한다고 해놓고 나중에는 사랑이 식어서 미움으로 변질이 돼요. 뭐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내가 너한테 이만큼 했는데 넌 나한테 이만큼 안 줬어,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는 엄청나게 사랑이었지만 그것이 어떤 계기로 미움으로 변질된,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동전의 양면성과 같은 어떤 양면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랑도 미움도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예 무관심하는 건 몰라도 미워하는 것도 여러분 굉장히 관심이 있어야지 미워할 수 있는 거고, 사랑도 굉장히 관심이 끝없이 가는 거고, 양면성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럼 정말 행복의 반대말은 뭘까요? 행복이 뭐예요? 어떤 흥분되고 설레고 그러면서 느껴지는 감정들인데 그런 설렘과 흥분이 없다는 거, 이게 뭐죠? 권태죠. 행복의 반대말은 권태로움이에요. 권태로움이라는 거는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고 잔잔하고 밋밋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답이 나오죠. 흥분할 수 있는, 설렐 수 있는 그런 행동을 반드시 하셔야지만 그때 이제 어떤 감정으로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어떤 잔잔한 호수가 있어요. 잔잔한 평온한 호수. 그 호수의 그 잔잔한 상태에서는 뭐 마음의 평온은 느낄 수 있을지 몰라도 큰 행복은 아니죠. 그래서 거기에 뭔가 이렇게 파문을 일게 하려면 여러분이 물 같은 걸 던져야죠. 그러면 이제 비로소 어떤 물결이 만들어지고 파문이 일죠. 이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이 어떤 행동을 해야지만 그 일들이 벌어지고, 그런 것처럼 설렐 수밖에 없는, 가슴이 뛰게 만드는 어떤 그런 행동을 하셔야지만 나중에 그런 파문의 어떤 결과로서 행복감들을 느낄 수 있는 상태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고 싶다라는 것을 관념적으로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행복이라는 것이 또 어떤 상태예요. 어, 영원하게 쭉 이어지는 행복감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행복은 잠깐 행복했다가 다시 또 이제 평온한 상태로, 설레지 않는 상태로 환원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이걸 계속 여러 번 설레고 흥분되는 상태로 만들려면 그만큼 여러분이 많은 행동들을 자주 자주 하시고 계셔야지 그게 점점 더 계속 연이어서 잠깐 행복이 느껴졌다가 다시 줄어들었다가 다시 또 키웠다가 줄어들었다가 이걸 계속 반복할 수 있는 힘을 계속 행동으로 사전에 만드셔야지만 그런 감정 상태를 오래오래 더 많이 더 여러 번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 지금도 행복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행복감이 저한테 밀려들 수 있도록 여러 행동들을 사전에 계속 할 거예요. 뭐 앞서 말한 것처럼 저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과 이런 분들 때문에 행복하지만 이 행복감을 제가 맛본 이상 더 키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젊었을 때 심리 수업을 만들려고 그때 설레는 행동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심장도 또 떨리고 막 떨린다는 것보다 막 약속도 안 하고 막 들어가고 담판 짓고 협상하고 설득하고 이런 것이 어떤 설렘을 줄 수 있는 행동들을 제가 계속해서 지금 또 많은 경제적인 거 누리고 있는 모든 행복들을 다 그런 행동들로 이뤄낸 것 같아요. 제가 사랑하는 아내도 마찬가지로 그때 뭐 내성적인 사람이라서 말 걸까 말까 막 걸까 말까 막 이러고 있었던 상태에서 아, 그 꼭 걸어야겠다 말을. 그래서 용기를 내고 흥분되는 순간들이 있어서 이제 아내로 맞이할 수 있는, 그래서 계속 행복을 더 여러 차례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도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계속 행동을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행복은 뭐 하나만 느끼면 안 되잖아요. 계속 여러 번 느껴지셔야 되니까. 저는 지금 구독자분들 때문에 행복한 게 있다고 했죠. 그 부분을 이 행복감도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걸 더 많은 구독자로 늘리고 저도 더 많은 공헌이든 사회에 어떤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작년 십이월 달부터 계속 추진하는 행동들이 있었어요. 조만간 더 구체화되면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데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제가 어떤 행동들을 했는지 나중에 누릴 행복, 그 행복감을 또 행동을 남들에게 했는지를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느끼실 날이 조만간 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밋밋하게 그냥 잔잔한 그런 상태로 있으시면 안 돼요. 항상 설렐 수밖에 없는 흥분되는 그런 행동들을 기획하시고 만들어내시고 실천까지 하셔서 계속되는 행복감이 또 오고 또 행복감을 좀 적게 느낄 때 다시 또 한번 느낄 수 있도록 계속 행동을 하시는 분만이 행복감을 계속 이어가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행복하다 안 하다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행복할 수 있을 어떤 목적의식, 계속 행복을 느낄 것이라는 어떤 목표의식을 갖고 행동까지 그렇게 더 많이 잘 해내시라는 뜻이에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을 거라 믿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요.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